히히히, 탈환귀는 내 상대가 안 돼. 돌머리 박치기.
누나! 나 놀다가 친구들이랑 학교에서 늦게 나왔거든. 근데 갑자기 시계 종소리가 열두 번 울리더니 학교 동상이 움직였어. 놀라서 정신을 잃었는데 눈을 떠보니 친구들이 사라졌어.
뭐라고? 귀신짓이 틀림없어. 친구들을 구하러 가자.
으앙, 동상귀 무서워. 구해줘, 두리야.
히히히, 나랑 같이 학교에서 살자.
내 친구들을 괴롭히지 마! 탈환귀! 소환!
안 보여. 눈이 더 필요해.
히히히, 탈환귀는 내 상대가 안 돼. 돌머리 박치기.
너무 아파. 돌머리가 아파서 더 안 보여. 받아라. 레이저 공격.
두리야, 잘했어. 너의 용기가 친구들을 구했어. 계속해서 친구들과 즐겁게 노는 두리가 되길 바랄게.